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용삼입니다. 청년을 위한 역사힐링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6.25 과연 누가 일으켰느냐 하는 주제입니다. 사실 이런 걸 가지고 강의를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을 가질 정도로 참 슬픈 현실입니다만은, 6.25는 김일성이가 일으킨 전쟁이 확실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국내 이 좌익 학자들이나 그 좌익 학자들의 선동에 넘어간 그 일부 몰지각한 사람들은 뭐 누가 일으켰는지 모른다, 뭐 내전설이다, 뭐 누가 일으켰는지는 왜 중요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헛소리들을 하고 앉아 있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저 화면에 있는 저 지도야말로 이 남침을 결정적으로 증거하는 증거물입니다. 소련이 붕괴된 이후에 구소련의 문서고에서 지금까지 공개되지 않았던 6.25 관련된 문서들을 대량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거기를 통해서 6.25가 김일성이 일으킨 전쟁이고 스탈린이 뒤에서 도와줬고 모택동까지를 끌어들여서 국제적인 전쟁을 일으켰다라는 아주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물들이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에서 이렇게 뭐 이 6.25가 김일성의 그 주범이라는 이런 사실을 자꾸 속이려고 하는 이유는 6.25를 누가 일으켰는지를 숨김으로 인해서 거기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일종의 고도의 선전선동술이다. 이렇게 우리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6.25를 누가 일으켰는지 아주 확실한 증거를 제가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6.25 전쟁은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에 인류가 치른 아주 최대의 전쟁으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심지어 6.25 전쟁이 막 치러지고 있는 그 와중에 트루먼 미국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한국에서 제3차 세계대전을 막기 위해서 싸우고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6.25는 3차 대전을 막아낸 전쟁이고 3차 대전 대신 치른 그런 전쟁이기도 하고, 그리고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과 소련을 중심으로 한 자유세계와 공산세계의 그 두 강대국을 포함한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아주 뭐 대거 참전을 한 최초의 전쟁이자 마지막 세계전쟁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유엔이 수행한 아주 가장 큰 전쟁이었다. 요즘 유엔이 뭐 평화의 주군들 보내는 거 보십시오. 그 숫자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6.25 때 미군이 파병한 16개국 전투병력과 비교해보면 정말 조족지혈이라고 할 수 있죠. 냉전기간 동안 이 정도 규모의 전쟁이 벌어진 것은 한국전이 유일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기억하고 싶지 않은 전쟁, 그리고 잊혀진 전쟁, 감춰진 전쟁, 알려지고 싶지 않은 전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6.25 전쟁을 둘러싸고 누가 일으켰느냐, 북한이 일으켰느냐, 남한이 일으켰느냐, 이런 걸 물어보면 서울신문이 청소년 역사인식 조사를 2013년에 한 자료를 보면은 북침 349명, 남침 157명. 그러면은 남한이 먼저 북한을 침략을 했다. 그래서 전쟁이 일어났다 라고 알고 있는 사람이 349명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왜 이럴까요? 왜? 지금까지 수많은 이 엉터리 학자들이 아주 북한 공산당 편을 들어가지고 북침설, 남한이 먼저 북한을 침략을 해서 북한이 반격을 해서 전쟁이 일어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나. 이게 이제 소련 자료를 통해서 다 밝혀지니까, 아, 이거는 미국이 일부러 북한의 남침을 유도하기 위해서 함정을 파놨는데 거기에 함정에 빠진 것이다. 그래가지고 남침 유도설이라는 게 있고, 또 물타기설이 또 있습니다. 아니, 전쟁을 누가 일으켰는지가 뭐 중요하냐. 그냥 전쟁이 일어났는데 일어난 걸 보면 되는 거지. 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있고, 또 38선 부근에서 지속적인 충돌의 결과로 일어난 내전설이다. 이따우 황당무계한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련이 붕괴된 이후에 공개된 자료들로 인해서 이것이 빼도 박도 못하는 김일성이가 남침을 요구를 했고, 스탈린이 그 전쟁을 승인을 했고, 그래서 전쟁이 벌어졌고, 심지어 소련군이 작전계획까지 짜준 사실이 명명백백하게 드러나니까 그 이후에는 또 공격의 화살을 또 이승만에게 돌려가지고 이승만이 국민을 일찍 버리고 저 혼자만 살기 위해서 도망갔다는 둥, 한강다리를 일찍 폭파해가지고 무고한 시민들을 죽였다는 둥, 황당무계한 주장들을 마구잡이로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전부 김일성의 그 전쟁 그 남침설을 물타기 위해 만들어낸 아주 허위 고의 이 조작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 김일성이라는 자가 이 북한에서 1948년 9월 9일 날 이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출범을 선언합니다. 그 선언과 동시에 뭘 얘기하느냐? 국토완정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북한의 정부 수립을 했다는 1948년 9월 9일 다음 날인 9월 10일 날 최고인민회의 제1차 회의, 최고인민회의는 우리로 치면은 국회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제1차 회의에서 김일성이가 정부 시정방침인 정부의 정강이라는 것을 발표합니다. 거기에 중요한 것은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빨간 표시로 되어 있는 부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화국 정부는 북조선에서 실시한 토지개혁, 산업국유화 법령, 노동법령, 남녀평등법령 등 제반민주개혁을 공고하게 발전시킬 것이고, 그것을 전조선적으로 실시하기 위해서 전조선인민을 이끌고 최대의 투쟁과 백방의 대책을 다할 것이다. 자기네들이 했던 이 공산주의 그 화를, 그러니까 토지개혁이라든지 산업국유화 같은 이런 공산주의화 정책을 전 조선에서 실시하기 위해서 최대의 투쟁을 할 것이다. 그러니까 남한도 이런 공산주의로 만들겠다라고 선언을 한 것이죠. 자, 이러다 보니까 이 국토 안정이라는 용어가 이때서부터 지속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해서 1949년도에 가면은 뭐 김일성 신년사에서 뭐 국토 안정이라는 그 용어가 수도 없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국토 안정이라는 것은 뭐 국토를 이제 완전히 자기네들이 정복을 해서 공산 통일 국가를 만들겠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김일성이가 국토 안정을 하겠다 뭐 이런 주장을 하고, 그 다음에 중국에서는 막 조선족으로 이루어진 인민군 사단을 막 3개씩을 막 보내가지고 인민군들이 중공군 복장을 입고 와가지고 기차를 타고 와서 북한에 도착해서 인민군복으로 바로 갈아입고 38선으로 가서 그 특히 지금 옹진반도 부근 그쪽이 38선으로 남북이 갈렸을 때는 그 일부가 그 남한 땅이었습니다. 그때 옹진반도를 침략해 와가지고 막 국군하고 막 전투를 벌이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는 그 와중에 1949년 6월 30일 날 주한미군이 철수를 합니다. 그 당시에 남한을 지탱해주는 버팀목이 떠나가면서 이제 남북한의 이 힘의 균형 상태에 현저한 균열이 발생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소련의 아주 뭐 최신 그 무기를 가지고 북한에는 인민군이 이제 그 구성이 돼 있었던 반면 남한의 경우는 이제 뭐 한 9만 명 정도의 그런 소총으로 무장한 아주 소규모의 군대밖에는 없었습니다. 북한에는 뭐 중공군으로부터 막 3개 사단을 받고 소련으로부터 뭐 전차, 자주포, 비행기 이런 걸 받아가지고 어마어마한 무력을 만들어서 아시아에서 거의 뭐 선두 가는 이런 무력을 갖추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남한에서 주한미군 철수한다는 사실을 미리 그 소련을 통해서 알고 있었던 김일성이가 두 가지 조치를 취합니다. 6월 30일 날, 1949년 6월 30일 날 북조선 노동당하고 남조선 노동당을 합당을 해가지고 비밀리에 조선노동당을 출범을 시킵니다. 이미 조선노동당, 공산당이죠. 조선노동당이 이제 남학 북이 갈려져 있던 것이 하나가 된 것입니다. 또 민주주의 민족전선이라는 이 그 좌익단체가 북쪽하고 남쪽에 갈려져 있었는데 이것을 합쳐가지고 조국통일민주주의 민족전선, 그래가지고 조국전선이라는 이름으로 출범을 했습니다. 이 두 가지가 결국은 그 다음 해에 무력 통일을 위한 준비를 위한 하나의 움직임이었다. 이렇게 우리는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1949년 이제 모택동이 장개석 군대를 물리치고 중화인민공화국을 출범하면서 1949년 10월 1일 날 중공이 출범을 합니다. 그래서 모택동이 중국 본토를 공산하는 데 성공을 하자 이제 김일성은 아, 다음은 우리 차례다 그러면서 이제 국토 안정을 위한 여러 가지 정책적인 그 추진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바로 이 무렵에 이제 김일성과 박헌영의 그 약간의 그 견해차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김일성의 그 전쟁 책임론에 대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 남로당의 당수였던 박헌영이도 6.25를 일으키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 박헌영도 6.25에 대한 책임으로부터 절대 자유로울 수 없는 인물입니다. 왜냐? 6.25를 부추긴 거는 박헌영이기 때문이죠. 김일성과 박헌영이는 1950년 3월까지 남조선을 어떻게 해방할 것이냐를 가지고 김일성은 북한의 정규군을 가지고 침략을 해서 남한을 점령을 해야만 남조선 해방이 가능하고 통일이 가능하다 이렇게 주장을 한 반면에 남한 지역을 자기의 권력의 기반으로 삼고 있던 박헌영은 이남혁명을 완수할 주체는 북로당이 아니라 남로당의 지하조직과 빨치산이다. 남쪽에 20만 명에 이르는 지하당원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지 간에 북한이 해서 그 쳐들어가 가지고 서울을 점령하면은 우리 남로당원들이 지하에서 폭동을 일으켜 가지고 남조선 혁명이 얼마든지 가능하다. 괜히 전면전을 벌이면 미군이 개입을 해가지고 오히려 졸경을 치를 우려가 있으니 우리처럼 남로당 지하조직하고 빨치산에 의존해서 전쟁을 해야 된다. 통일전쟁을 수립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1950년 3월에 김삼룡하고 이주화가 서울에서 체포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남로당 서울지도부가 와야 되니까 박헌영이가 이제 남로당 재건을 위한 마지막 승부수를 던집니다. 그래가지고 자기가 북한에서 훈련시킨 800명의 이 게릴라 부대를 태백산맥과 오대산 부근으로 이제 파견을 해서 지리산에 있는 이현상 빨치산 부대하고 연계를 시도하려고 800명의 게릴라들을 내려보냈습니다만은 침투하는 도중에 거의 다 사살되거나 체포 투항을 하게 됩니다. 이때 게릴라들이 계속 태백산맥을 타고 내려와 가지고 그 백두대간이라고 알려진 그 길을 따라서 지리산 쪽으로 침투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38선 일대를 지켜야 되는 우리 군대가 상당 부분이 38선이 아닌 이 공비들하고 싸우기 위해서 충청도 지역, 그 다음에 호남 지역 이런 쪽에 배치가 되면서 38선 부근의 경비가 허술해진 점, 이 점이 상당히 문제가 되긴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박헌영이가 내려보낸 이 빨치산 조직은 대부분 와해돼 버리니까 결국은 인민군이 남침을 해서 남조선을 해방시키는 것으로 방법이 정리가 됐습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은 박헌영의 이 6.25 책임론, 이 부분에서도 우리는 박헌영이란 자가 김일성을 부추겨서 6.25가 일어났다는 사실, 이 정도는 꼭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1949년 3월에 김일성이가 그 모스크바를 방문해서 이제 자, 우리 이제 남조선을 그 침략을 해가지고 우리가 해방을 시킬 테니 허락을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니까 스탈린이 거절을 합니다. 그게 1949년 3월이었습니다. 왜 스탈린이 반대를 했느냐? 아직까지 미군이 철수하지 않았기 때문에 미군이 개입할 우려가 있어서 자칫 잘못하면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아직은 시기상조다. 둘째, 인민군이 남조선에 비해서 아직 압도적으로 우월하지 못하기 때문에 수적으로나 여러 가지 면에서 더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러면서 거절을 합니다. 49년 3월에 거절을 당했는데 1950년 4월달 또다시 모스크바를 방문해서 이번에 또다시 이제 요청을 합니다. 1950년 그 4월 10일 날 김일성이가 스탈린에게, 아, 스탈린 동지, 이제 모든 준비가 다 끝났으니까 이제 남침을 허가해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했을 때 스탈린이 이를 전격적으로 수락을 해가지고 6.25 남침 전쟁이 결정됐습니다. 1950년 4월 10일 날 모스크바에서 김일성과 스탈린의 이 회담이야말로 김일성이가 남침을 한 그 주범이라는 사실을 증명을 하는 아주 내용 증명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김일성이가 남침을 하겠다고 요청을 했고 스탈린이 허락을 했고 모택동까지를 끌어들인 국제전쟁이 벌어진 것입니다. 1950년 4월 10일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그 스탈린으로부터 이제 남침 전쟁에 대한 허가를 받고 이제 귀국을 한 김일성이가 노동당 중앙위원회를 열어서 남침 전쟁을 그 보고하고 승인을 받았습니다. 뭐 어느 누가 반대를 할 수 있겠습니까? 스탈린이 그 허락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남침 준비가 이제 점점 더 이제 그 급박하게 진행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전쟁을 하기 위해서 소련이 전차를 242대를 주고, 그리고 자주포를 거의 200여 대를 줬습니다. 자, 이 전차하고 자주포 뭐 이런 것들은 기름 먹는 하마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갑부대를 움직이기 위해서는 석유가 필요한데, 이 석유를 비축하기 위해서 원유 수송이 아주 용이한 원산 부근에 정유 능력 10만 톤의 정유 공장을 건설하고요. 장진호 부근에 또 정유 공장을 건설하고, 여기서 생산되는 그 인민군 연료를 인민군 기계부대에다가 이제 공급하기 위해서 이제 비축을 해가지고 이 비축 그 석유를 이제 그 준비해 놨습니다. 혹시라도 모자랄 것에 대비해서 1950년 4월에 루마니아로부터 휘발유 10만 톤을 또 수입을 해서 그것도 또 비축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소련제 뭐 전차, 자주포, 뭐 항공기, 폭격기, 뭐 기타 뭐 그 대포 이런 최신의 장비들이 이제 대거 그 소련으로부터 북한으로 그 공급되기 시작했는데요. 소련이 북한에게 무기를 공짜로 준 것이 아닙니다. 전부 그 돈을 대금을 받아갔습니다. 뭘로 받아갔느냐? 지하자원으로 받아갔습니다. 뭐 북한에서 생산되는 뭐 금속이라든지 비철금속, 특히 북한에서 우라늄이 그 생산이 됐는데, 북한에서 생산되는 그 우라늄을 가져다가 소련이 원자폭탄을 개발을 해서 소련도 원자폭탄을 보유한 나라가 됐습니다.
그리고 1950년 봄에 다시 이제 그 특별 군사 고문단을 보냅니다. 그 전에 와 있던 그 고문단하고 새로운 고문단을 이제 교체를 합니다. 그런데 새로운 군사 고문단은 전부 이 작전이라든지 기갑부대를 그 운영하는 전문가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뭐 작전 계획을 좀 짜주십시오, 이렇게 의뢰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김일성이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빨치산 활동을 해가지고 무슨 뭐 이 정규군을 지휘하는 이런 그 훈련이 안 돼 있는 사람입니다. 하바로프스크로 도망을 가가지고 하바로프스크에서 88 특별정찰여단에 소속이 돼 있었습니다. 대위 신분으로요. 그런데 그 당시에 88 특별정찰여단은 정규전을 하는 그런 군대가 아니라 비정규전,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게릴라 활동을 하는 그런 부대였습니다. 그래서 게릴라 활동은 좀 어느 정도 그 할 줄 아는 뭐 기술을 가지고 있었는지는 몰라도 이런 정규군의 이 작전을 그 지휘한 그런 경험이 없기 때문에 소련 군사고문단에게 작전 계획서를 좀 짜달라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보여드리는 저 지도, 저게 바로 소련이 만들어준 남침 작전 계획서입니다. 이 남침 작전 계획서를 소련어로 작성을 해서 그 작성된 그 문서를 우리말로 옮기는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처음에 만들 때 소련군들은 뭐라고 제목을 붙였느냐? 선제 타격 계획 이렇게 했습니다. 먼저 이제 타격을 해야 되니까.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해놓으면 혹시라도 이 그 자료가 노출이 돼가지고 적에게 노획이 될 경우에 이거 우리가 침략을 한 게 되니까 이러면 좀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이름을 반격계획이다 이렇게 번역 과정에서 바꿔가지고 이 서류를 만들었다. 바로 이 그 남침 작전 계획인 이 반격 계획이야말로 빼도 박도 못하는 김일성이의 남침 증거고, 김일성의 남침에 스탈린과 소련군이 결정적인 도움을 주었다라는 그런 증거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련파 군인들이, 소련군들이 작성을 한 그 작전 계획을 그 당시에 북한에 와 있던 소련파, 그러니까 고려인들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소련파 군인들이 남침 작전 계획을 한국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누가 번역을 했느냐? 그 당시에 그 유성철이라는 사람이 했고 주영복이라는 사람이 했습니다. 유성철이가 뭐라고 얘기했느냐?
1950년 5월 초에 강건 총참모장이 선제 타격 작전계획 문서를 극비리에 번역하라고 주기에 받아보니 남침용 작전계획이었다. 이것을 번역하기 위해 소련계 2세 한국인인 정복률, 정학준, 박길남 등과 의논하여 5월 말경까지 번역을 완성을 했다. 번역 작업 과정에서 비밀 유지를 위해 중국 연안파 출신 장교들은 전부 제외를 시켰다. 그래서 소련파 출신들만 모여서 민족보위성 별실에서 바로 한글로 이것을 번역을 했다 하는 그런 증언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작전계획서까지 만들어지고 훈련도 다 돼 있고 무기까지 공급받았으니까 이제 남침을 위해서 38선 부근으로 이제 이동을 해야죠. 그래서 남침 개시 11주 전인 1950년 4월 28일 날 민족보위상 최용건이 김일성의 지시를 받들어 가지고 병력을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냥 아무 이유도 없이 병력을 이동하면은 아, 이거 전부 남침을 위한 움직임을 아는 것이 알려질 우려가 있어서 하기 각병종 협동작전 훈련이다. 그래가지고 훈련은 6월 1일부터 10월 31일까지 실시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대 이동은 훈련을 위해서 이동하는 것이다 라고 위장을 해가지고 수많은 병력과 무기 전차들이 38선으로 이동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것을 이동하기 위해서 훈련이다 라고 이렇게 선언을 한 거죠. 밤에 막 전차들이 남쪽으로 막 이동하다가 막 노인을 깔아 죽이는 사고도 발생하고 뭐 여러 가지 그 복잡한 일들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6월 10일부터 이제 전 사단이 이제 남쪽으로 다 이동을 해가지고 6월 15일 날쯤 가가지고는 이제 포병사령관으로부터 부대에 보유하고 있는 포탄을 전부 신관하고 결합시켜서 언제라도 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라. 그래가지고 이 포탄을 전부 신관하고 결합을 해서 언제든지 이제 쏠 수 있는 준비가 완료가 됐고요. 그리고 6월 20일에서 23일 집결구역에서 38소선 가까운 500m 내지 7km 지점까지 부대들이 다 이제 전진을 해서 모든 공격태세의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6월 23일에서 24일까지 이 전 그 쳐들어가는 이 인민군 부대들의 사단이 집결이 완료가 됐고, 그리고 이제 그 침략을 해야 되는 그 루트 앞에 지뢰가 매설되어 있는 곳의 경우는 북한의 공병대들이 가가지고 매설된 지뢰를 제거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6월 23일 날 공격명령이 내려졌고 24일 밤 11시에 동해안, 저 지금으로 치면은 지금 우리가 뭐 여름휴가 잘 가는 속초가 그때는 북한 땅이었습니다. 38선 이북 지역이기 때문에 그 일대에 대기 중이던 766 유격대라는 그 부대가 배를 타고 출항을 시작을 했고, 그리고 6월 25일 새벽 4시에 38선 전역에서 인민군 포병에 의한 준비 사격이 일제히 개시된 다음에 남침이 시작이 됐습니다. 사실상 6월 25일 날 새벽 3시에 이제 그 공격이 시작됐습니다만은 이미 새벽 3시 무렵에 저 임원 부근, 정동진 부근에는 이미 북한의 해병대가 상륙을 해서 거기에 이제 인민군들이 쳐들어와서 작전을 시작했던 여러 가지 기록들이 있습니다. 스티코프 대사가 6월 26일 날 모스크바에다가 다음과 같이 보고했습니다. 부대는 6월 24일 24시까지 출발 위치에 도착했다. 군사행동은 현지 시간 25일 오전 4시 40분에 시작됐다. 인민군 부대의 공격은 적에게는 완전히 불후의 기습이었다. 자, 이런 증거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거의 뭐 사기를 치다시피 하는 이런 정신병자 같은 이런 사람들이 뭐 아직도 뭐 북침이라는 둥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을 하고 있고, 그리고 뭣도 모르는 젊은 아이들이 그게 맞는 말인 줄 알고, 아, 우리 국군이 북한을 먼저 침략을 해서 6.25가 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알고 있는 이런 좀 가치 전도의 세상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바로 제가 오늘 보여드린 이런 지도, 그리고 이런 증언, 이런 것들을 그 친구들에게 보여주면서, 야, 6.25는 김일성이가 만들어낸 전쟁이야. 이 증거물이 이거야. 그리고 소련이 김일성을 이렇게 도와줬어. 라는 증거물로 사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